비가 거의 없죠. 잡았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채니아빠입니다. 지금 계곡으로 통발을 내러 왔는데, 와, 무섭네요. 야, 멧돼지 나오면 어떡하지? 자, 여러분 다 왔습니다. 여기가 계곡인데 지금 비가 안 와서 많이 물이 마른 상태네요. 뭐가 있나? 야, 물이 엄청 말랐네. 가재들 봐, 가재. 자, 여러분 보시면 가재 보이죠? 가재가 엄청 많아요, 엄청. 야, 여기 있던 가재들은 다 어디 갔을까 그럼? 여기 있다, 가재. 보이시죠? 여기 가재. 이렇게 물이 없는 상태에서도 이런데 돌 밑에 숨어 있거든요. 으아, 씨, 이거 뭐야? 뭐지? 귀뚜라미인가? 귀뚜라미야, 곱등이야? 나 이런 거 제일 싫어해요. 와, 두꺼비 크다. 두꺼봐, 야. 자, 두꺼봐. 뒤로 돌아봐. 야, 밥 먹어야지, 두꺼봐. 와, 근데 두꺼비 진짜 크다. 오랜만에 본다. 두꺼봐, 두꺼봐. 헌집 줄게 새집 다오. <laughs> 귀엽다. 안 먹네, 이 새끼. 이그. 잘가, 안녕. 자, 이쪽에도 작은 웅덩이가 있는데, 와, 저기도 가재가 가재. 가재들은 야행성이라서 이렇게 밤에 많이 돌아다니거든요. 와, 가재 크다. 잡아볼까? 가재. <laughs> 또 있을라나? 우와, 가재 큰 놈이 두 마리 있네요. 우와. 오오오오 오오오오. 이야, 크다 얘도. 우와. 자, 오늘은 이렇게 통발 두 개 준비했고요. 미끼는 최대한 그 떡밥 같은 거는 이제 수질오염이 될 수 있어서 이런 생미끼, 수질에 영향이 거의 없는 지렁이하고 삼겹살 좀 가져왔습니다. 자, 삼겹살. 이것도 가재들이 환장하지. 이렇게 삼겹살 넣어주고 지렁이도 한번 통으로 넣어줄게요. 다 슉슉슉. 지렁이하고 삼겹살은 가재들하고 물고기들 밥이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 환경오염, 뭐 수질오염, 뭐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, 여러분. 지렁이 해가지고, 토종 지렁이 해가지고 어떤 게 더 많이 잡히나, 어떤 걸 더 좋아하나 한번 시험을 해봅시다. 투하. 그리고 지렁이도 바로 바로 옆에다가. 자, 이렇게 두 개 설치했고요. 내일 아침에 다시 와보겠습니다. 내일 아침에 뵙죠. 비 온다. <laughs> 자, 여러분, 다음 날입니다. 다음 날. 모자 위에 하이바 왜 쓰고 계십니까? <laughs> 자, 여러분, 다음 날입니다. <laughs> 자, 뭐가 잡혔을까? 두근두근 한번 내려가서 확인을 해볼게요. 두근두근. 아, 통발로는 항상 기대돼. 뭐가 잡혔을까? 어저께 여기서 두꺼비 봤어. 두꺼비 봤다? 야, 뭐야? 야, 여기서도 보여. <gasps> 미쳤다, 미쳤어. 여러분 보이시죠? 뭐야? <laughs> 미쳤어. 야, 뭐 가재밖에 안 보이는데? 와, <gasps> 이게 말이 되나? 이게 말이 돼? <laughs> 아니, 여기에 가재가 도대체 몇 마리나 살고 있던 거야? 와, 엄청나다, 엄청나. 이야, 여러분 한번 물에 들어가서 한번 꺼내 볼게요. 자, 여러분, 계곡에 왔으니까, 아, 지금 또 갑자기 비가 오네. 많이 오네. 빨리 꺼내 가지고 한번 볼게요. 수중 영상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져왔거든요. 잠깐만 물속에 들어가서 구경 좀 해봅시다. 고고. 와, 비 왜 이렇게 많이 와? 미쳤나봐. 바로 들어가서 물속 구경 빨리 하고 가야겠네요. 비가 너무 많이 오네. 오, 시원해. 응.
주머니 있는 거 다 뺐어?
어. 어. 어.
와.
와, 야, 이건 너무 많이 잡혔는데?
어머. 어.
이게 이거 미끼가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넣어보자. 야, 이거 야, 말도 안 돼. 어떻게 이렇게 많이 잡혀? 다 꺼내준 건가?
어머. 대박.
이게 무슨 미끼지? 아, 삼겹살. 여러분, 이게 삼겹살 미끼는 거고, 야, 이게 말이 안 된다. 이거 어떻게 이만큼 잡혀? 자, 이제 지렁이는 통발.
와, 저 진짜 커, 하나.
뭐 지렁이는 통발도 많이 잡혔는데, 야, 삼겹살에는 뭐 비교가 안 되네. 삼겹살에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적게 잡혔어요. 아이고, 버들치. 야, 버들치는 빨리 살려야 되겠다. <gasps> 와, 미쳤다 이거.
이게 다야?
아이고, 버들치 가.
버들치는 다 살려줘.
버들치는 빨리 가야겠다.
이렇게 나오네.
버들치가. 일단 여기다 넣자. 뭐 비교가 안 돼. 비교가 안 될 정도로.
버들치도 보면서 이거 빼야 되는 거 아니야?
어? 야, 이거는 말도 안 된다.
이렇게 많았어? 어마어마하다.
쉣.
조심해.
와, 여러분, 진짜 이건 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삼겹살이 막 어마어마하게 잡히네.
엄청 큰 거 있다.
우와, 이거? 예? 우와, <laughs> 무섭다, 얘. 와. 야, 여러분, 얘가 크기가 엄청나요, 엄청나. 와. 물리면 잘리겠다, 진짜. 버들치는 일단 바로 살려줄게요.
버들치들은 바로 방생. 야, 나 여기 혹시 미유기 있을까봐 미유기 좀 잡아보려고 한 건데 미유기는 아예 없네. 미유기는 아예 없고, 버들치도 꽤 많이 잡혔다. 미쳤는데 이건 상상 초월인데 이건? <laughs> 참나. 와, 얘도 크다. 큰 거 한번 골라보자. 여기다가 한번 큰 거 한번 골라볼게요. 어떤 게 제일 큰가 한번 보자. 얘도 좀 큰데? 와, 얘 크다. 얘 진짜 크다. 얘도. 괴물들만 있어. 와. <laughs> 야.
이거는
<laughs> 야, 얘가 제일 큰 것 같아. 그지? 얘 더 큰 놈이 있을 수도 있어. 한 100마리도 넘겠는데? 100마리가 뭐야? 한 200마리는 되겠는데? 그지?
진짜 많다.
당황스럽다. 나 <laughs> 이렇게 많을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. 자, 여러분, 와, 큰 놈만 조금 선별해서 골랐는데, 야, 얘네 보세요. 얘네 뭐 영상에는 작아 보일 수도 있는데 얘네 엄청 큰 거거든요. 지금 이 한 7cm? 7cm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와, 엄청 크다. 와. 아. 와, 여러분, 이제 이거 한번 구워 볼게요. 얘네는 보호종은 아닌데 그래도 예, 개체수가 이렇게 지역마다 틀린데 어쨌든 뭐 먹거나 자주 먹거나 그런 건 아니라서 얘는 바로 방생을 할 거예요. 오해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얘네 먹지 않습니다. 예, 한 대략 한 100마리는 그냥 넘고 한 150마리 정도는 되지 않을까? 자, 얘네 가라 이제.
아, 이게 대박이다, 이제.
아이, 모르겠다. 얘들아, 잘 가. 어쨌든 이렇게 오늘 가재 잡아봤는데요. 원래 가재 잡으려고 한 게 아니고 여기 미유기가 있나 없나 한번 통발을 놔봤는데, 야, 이거는 예, 의외의 결과가 나왔네요. 진짜 <laughs> 의외의 결과다. 이렇게 나는 잡힐 줄 몰랐어.
말도 안 돼. <laughs> 자, 여러분, 이렇게 잡아도 요런 가재들은 그래도 개체수가 줄고 있으니까 되도록이면은 잡아서 구경하고 잡는 재미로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물론 한두 마리 정도는 먹어도 괜찮은데, 되도록이면은 이렇게 구경만 하고 살려주세요.
이거 봐.
<laughs> 엄청 크다.
10cm 넘을 것 같은데?
와. 자, 여러분들 바로 살려줄게요. 가라. 바이바이. 이 다슬기도 있네. 야, 너네 가. 너네 집으로 돌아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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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가.
얘네 못 찾아.
아. <laughs> 오, 야, 얘 싸우는 거 봐. 야, 물었어. 가, 얘가 제일 큰 애다, 그지? 마지막으로.
멋있다.
와, 멋있다, 진짜. 얘네 기생충 있나 한번 봐야 돼. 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, 가재들은 그 디스토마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절대 생으로 드시면 안 되고요. 되도록이면은 드실 일 있으시면은 뭐 추천은 드리지 않아요. 사실 뭐 별맛도 없고 뭐 라면 같은 데 넣어도 그냥 뭐 별맛 없어요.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드시지 마시고 이렇게 방생해 주세요. <laughs> 그리고 기생충 있으니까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거 디스토마 걸리면 진짜 골로 가요. 자, 여러분 살려줄게요. 가라! 마지막! 뿅! <laughs> 야, 그리고 마지막 이거 뭐냐, 삼겹살이 대박이네요. 역시. 요거 가재들이 좋아하니까 뭐 또 뭐 수질오염이다 뭐 그런 소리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요거 가재들이 엄청 좋아하거든요. 다 먹어요. 그러니까 요거 얘네들 먹게 주고 갈게요. 이렇게 통발라서 이렇게 대박 난 적이 처음인 것 같아. <laughs> 아, 자, 오늘 이렇게 계곡에서 이렇게 통발 한번 해봤고요. 재밌네요. 계곡 통발도 재밌네요. <laughs> 그러면 오늘은 비가 많이 오니까 집에 가야 돼가지고 여기까지 하고, 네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더위 조심하세요. 바이바이.